거의 다 왔다. 안으로 들어오니? 들어와봐. 불 깜빡거리는 거 이런 걸로는 요즘 귀신들 먹고 살기 힘들다. 더 연구해와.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나는 아르바이트생이다의 하드코어 모드 육십 분 알바에 도전해 볼 건데요. 게임 시간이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 시간 육십 분이에요. 과연 저는 중간에 게임을 끄지 않고 무사히 알바를 완수할 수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고통 참기 챌린지 시작합니다. 솔직히 이젠 진상 손님들의 뒤통수를 후드려 까는 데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걔네들이 얼마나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지가 훨씬 기대가 되거든요. 첫 번째 손님, 윗머리 날아간 손님, 정상이야. 너는 뭔가 보여줄 거라 믿는다. 살금살금 충? 좋아. 느낌 나쁘지 않아. 여기로 왔는데, 아, 그냥 무전취식충이잖아. 너 말고 독창적인 거. 꼬맹스 보여줘. 자, 준비 자세 야무지게 취하고 있죠. 안으로 들어가는 건 재미없다. 뭐하니? 나 보고 있잖아. 얘들아, 이 대머리가 재밌는 거 보여준대. 어? 부담감에 짓눌렸는지 가만히 서서 생각만 하고 있죠. 너는 조금 이따가 다시 와라. 그래. 창의적인 거 생각해서 와. 너는? 근데 지금 손님이 이렇게 많은데 진상이 한 마리도 없는 거 실화니? 야, 흰색 도복, 너는 항상 이상한 짓 했잖아. 왜 갑자기 정상인 코스프레 하는 건데? 그러면 내가 뇌를 이상하게 만들어줘야겠네. <laughs> 직접 후드려 까주고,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너도 뒤통수 후드려 까고, 이런 가면 쓰고 왔으면 평범한 척 하지 말라고. 아니 뭐야, 진상 손님들이 왜 안 와? 설마 이게 제작자의 큰 그림인가? 진짜 고통을 주기 위해선 진상이 없어야 한다는 걸 제작자가 깨달은 것 같은데 보여줘. 너도 준비 자세 야무진데 안으로 들어가라고 제발. 야, 뒤에서 밀어. 안으로 들어가. 아, 왜 그러는데? 야마, 너 진상짓 할 거지? 믿는다. 얘는 안 할 것 같으니까 뚝배기 깨버리고 저 라바콘맨한테 압박을 주는 거지. 보여줘. 아, 라바콘 줄 서 있네. <laughs> 얌마, 돌아가. 너 여기 위에 올라가서 춤추는 거 좋아하잖아. 왜 그러는데? 애들이 전부 정상이 아닌데? 진상 한 마리 등장. 누구니? 젠가.
과자 까먹는 거 이제 식상하다고. 새로운 것 좀 연구해와. 지금 진상 손님이 한 마리 있다고 하는데 놔둬보자. 진상은 진상을 알아보는 법. 저 한 명으로 인해 다른 친구들이 모이겠지. 이야, 금고를 훔치려고 하고 있네. 처음 보는 패턴인데 너는 좀 창의적이다 야. 그러니까 봐줄게. 잠깐만, 뒤에서 힘내라 하는 애 누구야? 금고 털이는 꽤나 봐줄만 했는데 너는 아니라고. 다시 돌아오니까 화가 난 손님이 제품을 집어 던져버렸는데 죄송합니다. 계산해 드릴게요. 최대한 굽신굽신 저 자세로 가는 거야. 자, 손님 계산 다 했습니다. 그리고 뒤통수를 후려버리는 거지. 어디서 까불고 있어? 마, 사람 봐가면서 까불라고. 야, 너 아직도 못 훔쳤어? 뭐 하는 거야? 무겁다고 계속 들지 말고 도구를 이용하던 거 해야지. 아이, 무식한 자식. 뚝배기 날리고. 여기서 똥폼 잡고 계셨구나. 본인이 인간 쓰레기라는 걸 직접 인정하시는구나. 매장 진열대를 훔쳐가는 빌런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는데 다른 퍼포먼스도 혹시 보여주니? 매대 가지고 가는 거 너무 평범하다. 일단 너희들 비켜. 구경꾼들 저리 가. 얘 부담되잖아. 일로 와. 얘 또 날리고. 너 어디 가니? 뭐 하려고? 속옷 없을까? 점장님의. 또 여자인 것 같은데. 이런 여자 변태. 끝장내고 매대 훔쳐갑니다. 와우, 빈자리가 유독 크게 느껴지는데 쟤 내보내면 또 오지 않을까? 그럼 다른 이상한 행동도 할 것 같은데. 지금 진상 한 마리 더 있어. 어딨니? 진상을 찾습니다. 김진상씨? 아, 너니? 아, 이거 훔쳐가는 것도 지금 약한데 과자 하나 뜯는 거 내가 신경 쓰겠니? 어? 유령 빌런이 접근하고 있는데 그동안에는 선제 타격으로 뚝배기를 깨가지고 얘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 못 봤죠. 이번에 기대해볼게. 피아노 연주 빌런 왔고 가운데 손가락 빌런 왔는데 일단 너는 뚝배기 날리고. 얘는 빌런이 아닐 때도 있던데. 야, 다리 찢기 너 좀 유연하다. 여유가 있어 보인다. 안 맞아봐서 그래. 아저씨 팁을 드려야 되는데 드릴 건 없고 타박상 선물로 드립니다. <laughs> 유령은 거의 다 왔다. 안으로 들어오니? 들어와봐. 계산하는 척하자. 아이고, 줄 서 있는 거 봐라. 여섯 명 정도가 기다리고 있는데 유령의 퍼포먼스 너무 궁금한걸. 오, 더 보여줘. 와우, 얘 뭐야? 어, 놀래라.
어디까지 오니? 일단 계산하는 척해. 오, 온다. 가까워진다. 오, 나한테까지 오는 거야? 오, 저주해주마 라고 하는데 뒤에서 back hug라도 해주나? 그럼 나 부끄러워지는데. 뭐야? 아, 더 없니? 이러지 마. 불 깜빡거리는 거 이런 걸로는 요즘 귀신들 먹고 살기 힘들다. 더 연구해와. 그리고 저기 뒤에 펭귄 걸어오고 있는데 얘 선제 타격 되나? 야마, 뚝배기. 아, 이거 깨버려야 되는데. 얘 또 도시락 훔쳐간단 말이야. 저기요, 뒤에 보이는 펭귄 좀 잡아주세요. 아저씨 도와줘. 나는 안 된단 말이야. 도와달라고. 너는 도와줄 거야 말 거야? 미리 말해. 싫다고? 그럼 너도 뚝배기 깨지고. 너는 강도인가? 빠따 들고 있는데. 오! 얘 때려줘. 나 말고 얘, 얘, 얘. 내가 여기 서 있으면 이쪽으로 빠따를 휘두르고 일로와, 일로, 일로, 일로. 온다, 온다. 펭귄 뚝배기 깨주세요. 뚝배기. 아, 이 뚝배기 왜 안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이 빠따 날리고. 여기 알바생이 뚝배기 헌터라는 소문이라도 난 건지 진상 손님들이 찾아오지 않고 있는데 셀프 감금 들어갑니다. 진상 손님이 일곱 명이 되기 전까진 나가지 않을 거야. 빌런들이 쭉 머무는 게 아니라 왔다가 사라지니까 숫자가 계속 줄어드네. 밖으로 나와봐. 표적 빌런 있고 오뎅탕 빌런 있고 나머지 한 마리는 뭐야? 아, 여기 점원인 척하는 대머리 빌런. 너희들 전부 너무 평범하다. 어느새 절반. 뭐야? 천장이 뚫려 있는데 슈퍼히어로 빌런도 왔다 갔나 보네. 이 쩔뚝이 할아버지도 제가 선제 타격해가지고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 못 봤죠? 호호호호호 하고 있는데 기대된다. 일단 얘는 미리 제거하고. 할아버지 빨리 좀 오세요. 속 트진다, 속 트져. 안에 있는 손님들 싹 다 계산이 가능하겠는데. 할아버지 힘내세요. 거의 다 왔어. 오! 들어오셨다. 퍼포먼스 기대합니다. 호호호호호 하고 계신데 어디로 가실지. 진상 손님 들어왔다는 표시 뜨죠? 이 할아버지가 진상이야. 야, 비켜봐. 방해하지 마. 할아버지? 계속 갑니다. 할아버지 길 막지 말라고. 보여주실 거죠? 오! 주먹으로 카운터를 깨버립니다. 이런 슈퍼파워를 숨기고 계셨다고? <laughs> 하체는 부실한데 상체는 튼튼한 할아버지셨네. 민망한 자세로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아저씨. 와, 멋있다. 하체를 단련하시는 건가요? 저리 가. 안녕 화로구이? 여기서 계란 후라이라도 만들고 있니? 볶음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오!
양동이 날아갔어. 이런 순수한 얼굴을 가지고 있었구나. 오한마 할아버지 어디 가십니까? 지게꾼도 오고 있는데 요 벽 부술라고? 니 뚝배기 먼저 부숴버리고. 일로 와 도둑놈. 나는 진상짓 하는 건 참는데 자신의 이익을 노리는 건 못 참아. 삶이 많이 힘드시죠? 요즘 안 힘든 사람 어딨어? 힘내. 머리 반들반들한 거 보니까 꽤나 젊은 것 같은데 기회는 많다고. 뭐 취객이랑 말 나누는 거 처음 봐? 뭘 봐 이 자식아. 아, 네가 진상이구나. <laughs> 날리고 한 마리 들어왔다는데? 저 살금살금 얘인가? 아니잖아. 진상. 오, 한마 할아버지. 아, 내가 미리 체크했었어야 됐는데 놓치고 말았네. 할배요, 집에 가세요. 아니, 집에 가는 것보다 저기로 가는 게 빠를 수도 있겠어. 야마, 눈치 챙기자. 머리 보호구를 안 쓰고 아스팔트에 자기 뚝배기를 갈고 있죠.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없는 거야. 그리고 어느새 빌런이 세 마리나 들어왔다고 하는데 진상 손님들이 점점 많아진다. 저리 가. 민망하니까. 나머지 두 마리는? 얘는 아니고 어딨니? 저기 한 마리 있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네. 빤스 빌런 아닌가? 맞네. 빤스 빌런 끝장내고 여기 구석탱이에서 구석진 곳이 편안하네. 편안한 곳으로 <laughs> 보내드리고. 째려보지 마라. 네 표정 뭐야? 와우. 수염 덥수룩하게 달고 섹시댄스 추니까 <laughs> 꼴보기 싫죠. 아마 저리 가. 너도 저리 가. 가게를 좀 비우자. 힐링 좀 하고 싶다. 나 혼자 있고 싶으니까 다들 사라져. 사라지라고 했지? 가라고. 덤 같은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얘 빌런이었네. 한 마리 어딨어? 어디서? 아, 밖에서 파쿠르 하고 있었구나. 내 빠루도 한번 피해보시오? 똑딱똑딱 소리 들리죠? 깃발 빌런 날리고. 저기 도둑 들어온다. 도둑이 물건을 훔쳐가게 놔둬. 신문 보는 애는 아직도 보고 있는데 이제 그만 봐. 나 알바 시간 끝났다. 점장님이 알면 혼나요. 도둑 칼 들고 있네. 돈을 내놔라라고 하는데 경험이 없는 미숙한 녀석이죠. 그거 휘둘러봐. 그대로 들어와. 찔러보라고. 뭐야, 진상 다섯 마리야. 마지막에 밀어붙이는데 어딨어? 얘랑 너는? 너도 맞구나. 일로와. 편의점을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모독을 해버렸다라고 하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고. 진상 어딨니?
망치 빌런, 무전취식 빌런. 한 마리는 저기 안에 있다. 빤스 빌런인가 보다. 점장님의 빤스를 훔치러 온? 너, 너 아까 걔잖아. 또 훔쳐가려고. 도구를 가지고 오라고. 머리를 쓰라고. 헐, 내가 이 게임을 한 시간이나 했다고? 아무튼 무사히 버티는데 성공합니다. 이건 뭐야? Good 쇼핑객, 의자에 앉아있는 일반인, 편의점을 배회하는 일반인, 미스터리 포즈. 모든 손님들이 나오는 거구나. 이거 두 개가 뭔가 했더니 도감이랑 점수였구나. 도감은 엔딩 크레딧에서 본 것들이 쭉 나오고, 점수는 내가 여태까지 했던 기록들이 나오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나는 아르바이트생이다의 엔딩을 보는데 성공합니다.